공부는 안 하고 맨날 딴짓이야? 라는 잔소리와 핀잔을 줄 법도 한데, 저희 어머님은 제가 수년 동안 고시를 아무리 초토화시켜도 미래는 창의로운 아이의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칭찬해 주셨습니다. 학원의 도움 없이 혼자 찾아서 해결해 나가며 대학 부설 정보영재원을 사 년간 연속으로 합격할 수 있었고, 빅데이터라는 제 꿈에 한 발짝씩 더 다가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에게 학교는 어떤 기억으로 남아 있으신가요? 그 전에 먼저 학교란 무엇일까요? 저는 학교는 단순히 공부하는 공간을 나타내는 곳을 넘어 사람을 성장시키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교를 통해 저 역시 많이 성장했고 지금 이 자리에서 제 삶과 꿈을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한 제가 지금 이 강연을 하고 있는 이 곳도 저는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이야기를 통해 깨달음을 얻을 수 있고 성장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곳이라면 다 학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진이 어디인 것 같습니까? 어, 이 곳은 바로 저희 집 거실벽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말고도 다닌 학교가 하나 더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공교육을 진행하는 학교는 답이 정해져 있는 것들을 배우고 많은 아이들이 똑같은 걸 배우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궁금하고 원하는 것들을 구체적으로 알아가기가 어려웠고, 제 궁금증들을 대한 갈증은 제대로, 제대로 해소되지 못한 채 점점 쌓여만 가는 것 같은 그런 답답한 기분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진정 배운다는 것은 누군가가 알려주는 것을 수동적으로 알게 되는 것뿐 아니라 스스로 학습하고 깨우치는 것까지 더해져서 이러한 것들이 모이는 게 저는 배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배움은 꼭 학교에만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학교 밖의 배움에서도 큰 궁금증이 발동했었던 저의 학교 생활은 알차게 성장한다는 느낌보다는 점점 정해진 틀에 짜여 끌려가는 뭔가 중요한 걸 빠뜨리고 놓치고 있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학교는 초등학교, 중학교 그런 건물이 있는 곳이 아니어도 자신이 찾고 있는 필요한 걸 배우고 성, 성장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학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가 끝나는 대로 저만 아는 저만의 학교는 바로 저 사진 속의 저희 집 거실벽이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거실벽에 아무런 가구나 장식품들을 남기지 않고 다 치워주셨어요. 덕분에 저는 거실벽을 칠판 삼아 제가 평소에 알고 싶었던, 찾고 싶었던 모든 궁금증들을 다소 엉뚱하면서도 기발한 저만의 방법들로 제가 하고 싶은 공부를 놀이하듯, 탐험하듯, 게임하듯 저만의 미션을 스스로 만들어내고 문제 해결을 찾아 여러 가지 해법을 만들어보고 찾아 나서는 저만의 학교를 바로 저희 집 거실벽에서 비로소 만날 수 있었습니다. 가끔은 이제 제가 직접 퀴즈도 만들었었는데 집에 놀러 오시는 지인분들이나 친구들에게 재미있고 독특한 문제들을 만들어서 같이 풀곤 했습니다. 다들 처음에는 움찔하시면서 당황하시면서 그런 반응을 보이셨는데 나중에는 이제 다 같이 서로서로 풀면서 신나게 웃기도 하고 이상한 풀이가 나왔으면 서로서로 놀리기도 하고 자기 의견이 맞네, 자기 답이 맞다 하면서 열띤 토론을 벌이기도 하면서 아, 이렇게 즐겁게 배울 수 있는 거구나 라는 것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에게 집이라는 공간은 학교 밖이 아니라 또 하나의 학교였습니다. 저희 집 거실벽으로 통하는 이 또 하나의 학교는 저에게 세상에서 가장 즐겁고 가장 치열한 배움을, 아니 놀이처럼 즐기며 배울 수 있었던, 지금처럼 늘 포기하지 않고 긍정적인 저를 만들어준 저만의 학교, 저만의 퍼스널 스쿨이었습니다. 정해진 단답형 정답을 찾는 대신 복잡한 문제들을 풀어헤치고 조합하고 융합하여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찾아 다양한 방법으로 해결해 나가던 저희 집 거실 벽에서의 배움은 다양한 스펙트럼을 낼 줄 아는 저를 만들어 주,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어렸을 때 저는 정말 하고 싶은 것들이 생기면 그것들을 꼭 해봐야만 했고, 궁금한 게 생겼으면 무조건 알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안 풀리는 문제를 가지고 밤을 새워가면서 저 거실벽에 붙어 새벽을 맞이한 적도 많았으니까요. 어느 날에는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수학시험을 앞두고 시험 전날인데 제가 꼭 풀어야 되는 문제가 생겼었습니다. 이 수학 문제를 꼭 풀고 싶어가지고 저는 새벽 다섯 시까지 이 문제랑 씨름을 했는데, 그렇게 돼가지고 저는, 어, 수학 시험을 망친 적도 있었습니다. 어, 결국 제가 다섯 시 동안 고민은 한 결과 문제를 풀었을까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문제를 풀지 못했습니다. 어, 정말 배워갈 게 엄청 많았고 저에게 엄청 큰 기억을 남긴 문제 같았어요. 네, 다음으로 이 사진은 어디일까요? 네, 이 사진은 저희 집 거실에 있었던 평상시에 쓰던 식탁 테이블입니다. 네, 이 수많은 재료들이 그야말로 카오스 상태인 게 보이시나요? 다른 어머니들 같으시면 그만하고 치워! 라든가 공부는 안 하고 맨날 딴짓이야? 라는 잔소리와 핀잔을 줄 법도 한데, 저희 어머님은 제가 수년 동안 거실을 아무리 초토화시켜도 늘 저의 자유로운 탐구, 탐구법을 응원해 주셨고, 미래는 창의로운 아이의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칭찬해 주셨습니다. 어렸을 때 이러한 경험들이 제게는 너무나 큰 생각의 틀을 만들어 주었고, 그리고 이것은 더 나아가 제가 과학고에 진학하는 데 결정적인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학교에서도 물론 기본적인 양질의 지식들을 많이 도움받았지만, 제가 항상 긍정적이고 창의적인 발상을 자유롭게 할 수 있었던 계기는 학교 밖인 저, 저희 집에서 또 하나의 학교를 다녔기 때문이었습니다. 집이라는 나만의 또 다른 학교에서 나만의 탐구법으로 내가 궁금했던 모든 것들을 독특하게 탐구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릴 적부터 가져왔던 저의 가장 큰 꿈은 빅데이터 전문가가 되고 싶은 것이었어요. 하지만 어릴 때부터 꾸던 어린 제 꿈을 키워나가기에는, 그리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저의 무한한 호기심들을 해결해 나가기에는 현실적으로 큰 벽에 부딪혀야만 했습니다. 가장 큰 어려움은 학교에서 제가 배우고 싶은 빅데이터 전문가와 관련된 수업을 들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꿈을 이루기 위해 저는 저만의 방법으로 컴퓨팅적인, 컴퓨팅적으로 사고하기, 알고리즘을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등을 스스로 터득해 나갔고, 학원의 도움 없이 혼자 찾아서 해결해 나가며 대학 부설 정보 영재원을 사 년간 연속으로 합격할 수 있었고, 제 꿈을 향해 더 선명하고 확고하게 빅데이터라는 제 꿈에 한 발짝씩 더 다가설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제 중학교 선생님들께서 학원도 안 다녔는데 독학으로 대학 영재원을 사 년간 합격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고, 엄청 많은 칭찬을 해주셨고, 현실적으로 저의 꿈이 학교 수업만으로는 이루어지기 어려운 꿈인 걸 아시고는 제 꿈을 지원하기 위한 방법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방법이 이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었고, 장학금은 제 꿈과 비전을 향해 나아갈 전문적인 정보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응원과 든든한 초석이 되어주셨습니다. 이때부터 저는 나만의 또 다른 학교였던 저희 집 거실벽에는 수학과 과학기호들 대신 코딩을 위한 알고리즘 표들이 차지하게 되었고, 역시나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집에 오면 거의 하루 종일 코딩을 하면서 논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공부를 늘 놀이처럼 즐길 줄 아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단지 수학, 과학을 재밌게 가지고 놀고 깨달음을 얻었다면, 이제부터는 프로그래밍이 깨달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의 꿈으로, 저의 미래로 나가는 통로라는 정확한 비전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꿈이 저의 미래가 되어줄 거란 확신이 들자 저 또한 재미있게 즐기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지한 모습으로 고민하고 끊, 끊임없이 스스로 질문하고 답하는 사고형 공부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정해진 답을 찾기 위해 매뉴얼대로 푸는 것이 아니라 다소 엉뚱하고 희한하지만 남들과 다르게 문제를 바라보고 모든 경우의 수를 찾아 수백 번 실패해도 문제를 해결해 나갔던 거실 벽에서의 끈질긴 학습법이 저를 당당히 그 어려운 과학고등학교에 합격시켜 주었다는 사실을 지금 저는 누구보다도 학교 생활을 즐겁게 하고 있고, 현재 저희 학교 친구들과 함께 새로운 주제 탐구를 가지고 전국 과학 전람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일어난 이태원 참사를 보면 너무 가슴이 아팠는데, 이러한 예고되지 않은 재난들에 대하여 빅데이터가 사람들을 도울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어, 주제는 이제 에이스타 알고리즘 빅, 및 빅데이터를 이용한 다중 밀집 사고에서 실시간 탈출 경로 유도 및 모델 탐구입니다. 어, 아직 다 완성된 프로젝트는 아니지만 앞으로 남은 시간을 더욱 창의적으로 생각하고 치열하게 고민해서 빅데이터가 사람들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걸 꼭 증명해 보이고 싶네요. 지금까지는 제가 즐거워서 했고 제가 즐겁게 꾸는 꿈에 불과했지만, 나중에 제 꿈을 꼭 이루게 된다면 제가 만든 빅데이터 프로그램들이 어려움에 처한 수많은 사람들을 돕게 될 것이고 꼭 필요한 곳에서 아낌없이 쓰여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넘기 힘든 벽을 만났을 때 제가 받았던 아낌없는 응원과 버티, 버팀목처럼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학교를 다니고 계신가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